여호수아 이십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구 절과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와 얏딜과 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윳다와 그 목초지와 벧세메스와 그 목초지이니 이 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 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 이십일 장은 레위 지파의 기업에 관한 말씀입니다. 레위 지파는 따로 기업을 할당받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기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레위 지파의 기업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살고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 그들의 숙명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기에 살 터전이 없었습니다. 농사를 지을 밭도 없으니 의식주 모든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에 대한 대비를 이미 하셨습니다. 바로 다른 지파들로 하여금 레위 사람들의 몫을 떼어주도록 하셨습니다. 나머지 지파들은 자신들이 받은 기업의 일부를 그들에게 주어 살도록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들의 일부를 그들의 식량으로 삼도록 하셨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레위 사람들은 일종의 십일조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레위 지파가 다른 지파들로부터 각각 땅을 받았다는 것은 흩어져 살았다는 뜻입니다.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었기에 사람들은 그들을 보면서 마치 하나님을 본 것처럼 여겼습니다. 많은 종교에서 신을 사람과 동떨어져 있는 초월적 존재로 여깁니다. 능력만 초월적인 것이 아닙니다. 사람과 수직적 상하관계를 맺고 사람들이 사는 곳과 분리된 먼 곳, 지극히 깨끗하고 영광스러운 곳에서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릅니다. 초월적인 존재도 맞고 이 땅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에 사시는 것도 맞지만 사람들이 땅에 세운 장막으로 임재하시고 심지어 사람들의 마음으로도 임재하십니다. 즉, 사람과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고 함께 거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레위 사람들을 각 지파들의 삶의 현장으로 흩어져 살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임마누엘, 즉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가르치시려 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를 생각해 보자면 하나님은 레위 지파가 정치적인 힘을 갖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거하기 시작한 초창기엔 사사들이 민족을 이끌었습니다. 이 사사들 가운데 레위 족속은 없습니다. 레위인들은 제사를 관장할 뿐 민족을 이끌거나 외세로부터 보호하거나 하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레위 지파가 모여서 살게 되면 하나의 정치 세력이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일을 등한시하게 되겠죠. 하나님은 애초에 그럴 수 있는 빌미를 차단하려 했던 것이 아니었을까요? 레위인들은 흩어져 살았기에 숙명적으로 백성들에게 일상에 노출되었습니다. 아마도 지켜보는 눈이 많았기 때문에도 그들의 삶은 더욱 거룩하였을 것입니다. 사실 보여지는 시선 때문에 행동을 조심한다는 것이 순수하지 못하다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람의 행동이란 것은 습관이 중요하기에 처음 의도가 어찌됐든 점차 그것이 성품화되어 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레위인들의 전적으로 노출된 생활 환경은 역설적이게도 재앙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레위인들을 위해서 그들을 흩으셨습니다. 백성들은 이런 레위인들을 신앙의 본으로 삼아 보고 배우기도 하고 자신들의 행동을 점검하기도 하였습니다. 멀리 성막으로 가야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쉽게 경험할 수 있었기에 레위인들의 흩어진 삶은 레위인에게만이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축복이었습니다. 이런 여러 의미들을 종합해 볼 때 신앙이라는 것은 신념의 차원에서 멈추어서는 안 되고 행동으로 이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목사들이 성도들과 같은 삶의 현장에서 똑같이 혼인하고 가족을 이루며 사는 기독교에서는 특히나 더욱 그렇습니다. 가까이에서 삶을 지켜볼 수 있기에 성도들은 목회자에게서 신앙의 본을 보기를 원하고 뿐만 아니라 부부관계, 자녀 양육 등 일상생활까지 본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신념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되는 신앙. 그리스도인들은 그 행동의 신앙을 항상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지난 시간에 도피성에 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피성은 총 여섯 군데이고 모두 레위 지파들이 사는 곳에 마련되었습니다.
이 도피성 가운데 이름이 익숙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헤브론입니다. 헤브론은 갈렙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기업입니다. 정복되었지만 아직 원주민이 살고 있었기에 추가로 노력이 필요했던 땅이었습니다. 그렇게 애써서 땅을 정복하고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터전을 닦아놓았더니 이제는 도피성으로 쓰기 위해 레위인에게 내어놓게 된 것입니다. 갈렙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성경은 직접적으로 아무런 정보도 주지 않지만 갈렙은 불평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니 오히려 기뻤을 것입니다. 사람을 위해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한 일이 되었으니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레위인들 또는 현대의 목회자들의 생활 노출 환경이라든지 헤브론의 도피성 지명에서 보듯이 모든 일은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다가오고 다르게 평가됩니다. 생활이 노출되었기 때문에 더 조심하게 되었다고 받아들이면 축복이요, 숨막히고 답답하다고 받아들이면 재앙입니다. 내 소유 중 어떠한 것이 하나님께 선택받아 하나님의 것이 되었을 때 영광이고 감사하다고 느끼면 축복이고 아깝다고 느끼면 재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바탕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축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신앙은 어디에서 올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자기 자녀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라는 믿음에서 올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어떠한 선택도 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